이공이이 고이 구월 생명과학원 모의고사 삼 번 문제입니다. 그림가는 에이티피와 에이디피의 전환을, 나는 어떤 사람이 걷기와 달리기를 할 때 속도에 따른 에너지 소비량을 나타낸 것이다. 자, 쌤이 가부터 설명을 좀 할게요. 자, 그림 좀 봅시다. 아래에 있는 요 그림이 에이티피죠? 에이티피. 그죠? 아데노신. 됐죠? Tri. 세 개, phosphate. 자, phosphate 세 개. 됐죠? 그 윗그림은 하나가 떨어졌네요. 에이디피 플러스 인산기 P라고 쓰면 되겠죠. 즉, 에이티피가, 에이티피가 에이디피로 어, 분해가 된 거죠. 됐죠? 괜찮을까요? 이 번 과정이 분해입니다. 거꾸로 가면 합성이고. 됐죠? 우리 많이 했습니다. 에이티피가 에이디피 될 때요. 됐죠? 요때 에너지가 나오지? 그죠? 칠 점 삼 킬로칼로리 이렇게 나왔던 거 기억할까요? 몰당. 됐죠? 요걸로 생명활동에 쓰는 거죠. 생명활동에. 그죠? 요걸로 쓰는 겁니다. 괜찮죠? 이렇게. 자, 그럼 갑시다. 자, 기역번에. 기역은 에이디피다. 자, 기역은 에이디피다. 그렇죠. 맞고요. 이번에 과정 일 번에서, 과정 일 번. 일 번은 합성이죠. 합성. 결합이 끊어지는 게 아니라 합쳐지는 거죠. 합성입니다. 끊어지는 건 이 번이죠. 이 번. 틀렸고요. 자, 디귿번. 자, 디귿번 잘 보셔야 돼요. 됐죠? 그래프 해석을 하셔야죠. A, A. 그죠? A 과정에서 과정 이 번은, 자, 과정 이 번이란 건 분해네, 분해. 그죠? 요 과정, 요 과정. 그죠? 그래, 에너지를 쓰겠죠. 됐죠? 걷기 할 때가 달리기 할 때보다, 그죠? 됐죠? 더 많은 에너지 소모가 있습니다. 비교하세요. 즉, 걷기 할 때가, 그죠? 더 많이 일어나야 돼요. 분해 과정이. 그래, 에너지 더 많이 나와서 더 많이 써야죠. 그죠? 될까요? 자, 이 번은 걷기보다 달리기 할 때. 아니죠. 걷기가 더, 어, 더 많이 일어납니다. 됐죠? 답은 일 번이 맞아요. 그래서 우리 운동할 때 천천히 달리는 것보다, 됐죠? 빠르게 걷는 게, 됐죠? 어, 달리는 것보다 더 빠르게 걸을 수 있죠. 그죠? 그죠? 천천히 달리는 것보다, 그죠? 그게 더 에너지 소모가 더 큰 거죠. 음, 더 운동할 때 더 도움 되겠죠. 되겠죠? 그렇게. 됐습니다. 정답은 일 번에 기역 맞습니다. 이공이이 고이 구월 생명과학원 모의고사 삼 번 문제의 정답은 일 번에 기역만 맞습니다.